안녕하세요, 솔이에요. 오늘은 제가 실친님과 교환을 했는데요. 그럼 바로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고고. 네, 일단 제가 이렇게 돼 있고요. 네, 보내는 사람 못생긴 나라고 돼 있어요. 그리고 받는 사람의 예쁜 실친이라고 되어 있네요. 열고 올게요. 자, 여기에 체크리스트가 있어요. 여기. 자, 여기 아이클레이, 점토 테이프 나의 마음, 뭐지? 몰라? 몰라가 있네요. 그리고 나보, 여기 편지가 있네요. 네, 그러면 이거를 일단 나중에 하고, 여기 보시면 나의 마음이 있어요. 이거 체크 먼저 할게요. 일단 여기에 잠시만, 여기 잠시만요. 여기에 번호가 있는데 여기 점토 1번이라고 돼 있잖아요. 이거 일단 볼게요. 점토, 여기 점토 있거든요. 한번 뜯어보도록 할게요. 뭐지? 아, 양면 테이프를. 제 옆에 누가 있어서 좀 시끄러울 수 있는 점 양해 부탁드릴게요. 여기 점토가 있을 거예요. 잠시만요. 이게 점토인가요? 뭐지? 이게 뭐죠? 뭐지? 뭘까요? 점토를 체크할게요. 네, 그리고 일단 그 사기인 것 같지만, 네, 이거 사기인 것 같지만 그래도 점토 할게요. 그리고 테이프, 이번엔 테이프로, 이게 뭐죠? 이 자동차가? 네, 뭐지? 또 사기인 것 같아요, 이거. 이거 사기인 것 같은데? 이것도 있어요. 이게 테이프가 아닌데? 잠시만요. 뭐지? 일단 마지막에 하나 있긴 한데 어떡하지? 일단 볼게요.
야, 이거 몰라도 뭐냐? 헉! 이게 있잖아요. 이게 몰라 같아요. 이게 아무것도 안 써져 있잖아요. 이게 그냥 모르는 것 같은데요. 일단 이거 몰라도 할게요. 그 테이프가 지금 사기인 것 같아요. 이거. 저는 막 여러 가지 틴트도 주고 그랬는데 저만. 일단 아이클레이를 볼게요. 아이클레이는 제발 사기기 아니기를. 이게 뭐죠? 이게 아이클레이인가요? 지우개만 아주 그냥 지우개만 아주 많이 줬군요. 와. 아이클레이 일단 얘 진짜 사기인 것 같아요. 아예 그냥 몰라도 일단 봐볼게요. 몰라가 지금 네, 여기에 이거 그거예요. 아이클레이 그 자른 거. 하, 마지막 편지가 남아있네요. 편지도 이게 나보라고 하네요. 일단 나보부터 보도록 할게요. 일단 나보가 있고, 네? 쯔쯔? 에잇! 진짜. 다음 편지 보도록 할게요. 아, 진짜 와, 친구하고 아주 그냥 졸교를 할 정도야. 여기 안 열어져. 진짜 저는 좋은 거 다 드렸는데 진짜. 응? 병땡아, 이거 사기 양쯔쯔 속을 네가 바보잖아. 크크크 헤헤.
네, 지금까지 차장이었고요. 시청자 몰카였습니다. 옆에 친구가 있어요. 이 친구가 했습니다. 이 친구가 욕을 썼어요, 근데. 그래서 아까부터 계속 저를 방해해요, 자꾸.
아니에요.
자꾸 자꾸 영상을 방해합니다. 그래서 영상이 잘렸고요. 네, 편집할 예정이고요.
바이바이.
그럼 여러분 안녕.
아, 맞다. 여러분들 솔이 유튜브 꼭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바이바이.
바이. 안녕.